안녕하세요. 대암산 도깨비입니다. 오늘 초저녁에 와서 여기 돼지 잠복을 들어갔는데 걸어 올라갔습니다. 근데 두, 본 것은 두 마리를 봤습니다. 근데 두 마리를 봤는데 쏘고 지금 내려와서 확인하러 올라갑니다. 근데 한 마리는 무조건 맞은 것 같은데 또 다른 한 마리는 숲속으로 들어가더라고요. 근데 그 숲속 안에서 쿠룩쿠룩 돼지 울음소리가 나긴 납니다. 그래서 두 마리를 다 쏘긴 쐈어요. 한 마리는 확실히 확연하게 쓰러져 있는 거를 멀리서 봤고요. 어, 열화상 카메라로. 또 다른 한 마리가 숲속에서 맞았는지 그 도망을 안 가고 쿠룩쿠룩 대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확인하러 그 목적지까지 또 올라갑니다. 지금 차로도 이렇게 먼 거리인데 제가 여기를 걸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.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서 여기는 비포장인데 이 돼지들이 이 길가에서도 먹이질을 하냐고 이렇게 파헤쳤습니다. 보이시나요? 여기 옆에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파헤놔서 돌을 굴리고 난리가 아니었습니다. 그 요 녀석들이 고사리밭을 아주 쑥대밭을 만들어 놓은 장본인들입니다. 지금 요 근방인데 한번 돼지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차 시동을 끄고, 저게 지금 달의 넝쿨입니다. 달의 넝쿨 속에 지금 저기서 총에 맞아 갖고 쿠룩쿠룩 소리만 내고 도망을 못 갑니다. 여기가 지금 어휴, 뭐 쑥쑥 들어갑니다. 여기 갈대숲에 여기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. 물이 끄집어 올리는 게 문제입니다. 이게. 아이고, 내일 다부지 좀 고생 좀 하게 생겼네요. 자, 아침에 다시 영상을 이어서 찍겠습니다.
어제 야간 돼지 포획을 하고 한 마리는 차에 실어 놓고 아주 저 쿠롱창에 빠진 거 아주 끄집어 올리냐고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집으로 향하는 길에 전화가 왔더라고요. 여기 고사리 밭에 아, 핏자국이 있는데 통화, 전화 통화 내용이 그 잡았던 거하고 약간 틀린 지점 같아서 수색을 했습니다. 숲속에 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차에 가서 밧줄을 갖고 지금 사체 있는 데로 가고 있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 여기. 밭과 여기 거리는 한 사십 미터쯤 위치에 떨어진 곳에 이렇게 누워 있습니다. 이게 순놈으로서 한 백 근 정도 돼요. 이런 게. 더덕이 다 있네. 더덕 새끼 같은데 크기를 좀 봐야겠습니다. 요거. 요게 더덕입니다. 돼지 끌어 내려왔다가 돼지 뒷전이고 발로 대충 뭐 가서, 아이고 새끼네 새끼. 더덕 새끼가 되게 많네. 여기 또 있네. 여기. 더덕은 뒤로 하고, 이 돼지는 사람 손으로 이렇게 입을 벌릴 수가 있어요. 그럼 거기다가 밧줄을 묶어서 끌고 내려가는 방식인데, 지금 완전히 저기 굳은 상태라서 입이 안 벌어져서 이렇게 다리, 앞다리와 등 쪽을 해서 묶었습니다. 그러면 일단 끌고 내려가겠습니다.